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. 비염은 큰 범주에서 만성 비염과 그리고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나뉘게 됩니다. 알레르기성 비염은 또 계절성과 또 통년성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나뉘게 됩니다. 계절과 상관없이 일 년 내내 나타나는 비염인지 아니면 계절에 따라서 더 심해지는 비염인지에 따라서 통년성과 계절성으로 나뉘게 되는데요. 보통은 면역력이 약해진 상태에서 항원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서 비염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그 항원을 피하게 하는 면피요법을 이제 쓰게 되는데요. 한의원에서 하는 치료도 비슷합니다. 면역력을 높여주고 또 하비갑개의 부종을 줄여주는 약재를 써가지고 코막힘을 완화시켜주고 그리고 콧물을 말리는 약재를 써서 콧물이 덜 나올 수 있게 함으로써 알레르기성 비염을 치료하고 있습니다. 이런 한약 치료 외에도 침치료와 훈증치료 등 여러가지 치료를 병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러한 치료들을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보통은 한 달에서 삼 개월 꾸준히 받으시면 알레르기성 비염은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. 좋은 진료 받아보세요.